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출시에 맞서서 모하비에서도 신규 최고급 trim이 출시됐습니다. 이름은 그래비티로 기존 최고급 trim이었던 마스터즈에 여러 사양들을 붙여서 출시되었죠. 그래서 오늘 이 모하비 그래비티 trim을 살펴보면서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비티 trim의 가격은 5,547만원으로 마스터즈의 5,117만원의 가격보다 430만원 더 비쌉니다. 그럼 뭐 때문에 430만원이 인상되는지 보자면, 일단 가장 큰 외관상의 차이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20인치 블랙 휠입니다. 자, 일단 외관상에서는 그게 끝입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의 경우에는 차별화를 준 시도도 있지만 기존의 세로 그릴이 더 마음에 든다는 사람도 있고 약간 호불호가 있는 듯 합니다. 다음으로 내장 변경 사양을 살펴보시면 알칸타라, 즉 스웨이드 소재를 많이 발라놨는데 steering wheel, door armrest, 센터 콘솔 armrest에 적용시켜 놨습니다. 또한 도어까지 무드 램프를 연장시켜 놓았죠. 자, 그럼 이게 430만원이란 뜻인데 여기서 customizing parts인 75만원짜리 20인치 블랙 도장 휠의 가격을 빼면 355만원인데 이 355만원의 가격이 이 알칸타라 때문에 올라갔다는 말이 되죠. 솔직히 이거는 소비자를 상대로 너무 장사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한 정도입니다. 솔직히 355만원의 가격 상승이라면 headlining 쪽과 천장을 모두 스웨이드 내장재로 감싸도 모자랄 판인데 고작 steering wheel, door armrest, 센터 콘솔 armrest에만 스웨이드 내장재 적용이라뇨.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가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body cladding, 휠 디자인 변경, skid plate, 인조가죽 door trim 등의 사양을 모두 넣고 190만원에 팔았는데 스웨이드 좀 넣어놓고 355만원이라면 솔직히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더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면 그냥 시중에 파는 스웨이드 핸들 커버만 해도 5만원 내외로 살 수 있습니다. 아무리 보증이 되는 순정이라고 해도 스웨이드 핸들 커버가 20만원이 넘어갈까요? 자, 그건 아닐 겁니다. 나머지 센터 콘솔 armrest라든지 door armrest에 적용된 스웨이드 소재의 단가를 아무리 많이 잡아도 70만원은 안 넘을 겁니다. 또한 이 그래비티 trim은 외장색과 내장색을 모두 블랙으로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 기아에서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트림 출시에 맞춰서 그래비티라는 가성비가 꽝인 최고급 trim을 내놨는데 지금 모하비의 판매량을 본다면 K7 X 에디션과 같이 좀 가성비 있는 special trim을 내놓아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비티 trim은 정말 아쉬운 선택이 아닌가 싶고 정말 특별한 외관을 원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굳이 가격만 봐도 왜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유가 없을 뿐더러 판매량도 그닥 많지는 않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모하비 그래비티 트림 가성비 분석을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